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요. 환율 변동으로 인해 수시로 가격이 변동이 되고 있습니다. 구입하시는 시점에 미세한 가격 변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금일 소개하는 상품 시작합니다. 2. 구글 TV OS가 탑재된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제우스랩 18.5인치 제품이 가장 알려진 모델인데요. 가격이 수시로 바뀌고 가격대가 높아 현재로선 메리트가 없습니다. 크기가 1인치 정도 작은 17.3인치 비마웬 제품입니다. 가격은 저렴한 편이며 동일한 구글 TV OS가 탑재된 모델입니다. 크기는 1인치 작지만 가격 대비 성능은 동일하기에 현재로선 가장 괜찮은 모델입니다. 휴대용 모니터 활용과 함께 자체 구글 TV 구동이 필요한 분이라면요. 지금 시점에서는 이 제품을 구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3ms 응답 속도, 16:9 화면 비율의 FHD 해상도 지원하고요. 300칸델라 밝기와 100% sRGB, 72% NTSC 지원합니다. 휴대용 모니터 100Hz, TV 모두 60Hz 주사율 지원합니다. 구글 TV 2기가 메모리, 8기가 저장 공간 지원하고 16기가 메모리 슬롯 제공하네요. 2. PD 140W를 지원하는 샤르직 보조 배터리입니다. 2만 mAh 용량 갖추고 있으며 단일 최대 100W 지원하고요. 토탈 140W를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슬림하고 긴 디자인 형태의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요. 손으로 들고 다니거나 휴대성이 좋은 디자인 모습 보여줍니다. 측면에 노출된 투명 디자인으로 내부 칩셋이 훤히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삼성 21700 배터리 탑재했고 segment LCD 탑재했네요. 실리콘 써멀 패드와 알루미늄 메탈 소재로 냉각 효과 보여줍니다. 배터리 잔량, in/out 출력 정보, 충전 시간 제공합니다. USB-C 1개와 USB-A 1개 포트 제공합니다. 인풋 최대 65W 출력으로 비교적 빠른 배터리 충전 속도 갖추고 있습니다. 워낙 비슷한 제품들이 많기에 선택지가 많은 보조 배터리입니다. 3. 8.8인치 gaming 태블릿 끝판왕인 레노버 리전 Y700입니다. 2025년 신제품으로 스냅드래곤 8 젠3 AP 탑재한 모델이고요. 12기가 메모리 탑재하고 있고 256기가, 512기가 용량 선택 가능합니다. 8.8인치 제품으로 gaming 제품으로 인기 굉장히 많은 모델이죠. 165Hz 주사율과 2560 1600 해상도 500니트 밝기 지원합니다. 안드로이드 14 OS 탑재하고 있고 68W 충전 속도 보여줍니다. dual Type-C 채용했으며 6550mAh 배터리 내장하고 있네요. 돌비 애트모스, dual X축 모터 채용 등 스펙적으론 가장 화려합니다. 8인치대 제품 중에서 견줄 대상이 없을 정도로 스펙 좋습니다. 이전 세대 제품들도 꾸준히 판매가 되고 있는 모델로 신제품 만나보세요. 4. 7인치 무선 카플레이 모니터인 아토토 PAD예요. 독창적인 인터페이스 제공하고요. 유일하게 조도 센서를 탑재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조도 센서 기반으로 화면 자동 밝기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미지본의 경우 시간 설정에 의한 변경을 제공한다면요. 조도 센서 기반으로 화면 밝기가 자동 조절되기 때문에요. 터널 들어갈 때 눈뽕을 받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겠네요. 핸들 전용 리모컨도 기본 제공을 하여 작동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무선 카플레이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모두 지원하고요. QLED 디스플레이 채용의 화질적인 부분도 훨씬 더 좋은 제품입니다. 600칸델라 밝기 1024 600 해상도 갖추고 있습니다. 우수한 화질과 조도 센서를 원하신다면 추천하는 상품이에요. 5. 판매량이 엄청나게 많은 미니빔 프로젝터입니다. HY 시리즈 중 하나인 HY310 제품입니다. 워낙 파생 모델도 많고 모델 라인에 따라 밝기의 차이를 보여주는데요. 소개하는 제품은 HY310 모델로 330안시를 갖추고 있습니다. native 1080p, 와이파이 6, 블루투스 5.4 탑재했습니다. 구글 어시스턴트 지원하며 auto focus와 auto keystone 지원합니다. 180도 각도 조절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고요. 6축 자이로 센서, 에어마우스 제공합니다. 시리즈와 달리 하단 스탠드에 스피커를 채용했는데요. 기존 스피커에 비해 개선된 음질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HY300과 가격대 큰 차이 없이 성능 향상된 HY310입니다. 6. 카메라 액세서리 브랜드인 울란지 제품입니다. 대부분의 미러리스, DSLR 카메라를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보통 카메라로 영상 녹화를 할 때 발열로 인해 꺼짐 발생이 일어나곤 하는데요. 실제로 몇몇 미러리스 카메라는 이런 문제로 인해서요. 촬영 시간이 제한적이기도 해 불편함을 호소하는 분들 많습니다. 카메라의 회전 LCD를 오픈한 후 그 안쪽에 장착하는 구조로서요. 최대한 카메라 본체에 맞닿는 구조로 cooling 효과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영상 촬영 시 올라가는 본체 온도를 울란지 cooling fan을 부착 후 사용하면요. 최대 10도 이상의 온도점을 낮춰주는 효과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이런 효과로 오랜 시간 영상 촬영을 해야 하는 환경에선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기에 쾌적한 영상 촬영에 도움을 받을 수 있겠네요. 다양한 카메라 브랜드와 촬영 기종 지원하는 범용 제품입니다. 7. 가성비 블루투스 스피커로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은근히 PC 스피커들이 크기가 커서 책상 위에 놓고 불편한데요. 그렇다고 음질을 포기하자니 쉽지가 않은 부분도 많아요. 적당히 작은 크기를 유지하면서 음질도 괜찮다는 평가받고 있습니다. 실제 3인치 유닛을 사용하고 있지만 5인치급의 소리 들려준다 합니다. 실구매자들의 평가도 상당히 준수하고 좋은 편이고요. 각각 40W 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한 데다 준수한 음질뿐만 아니라 블루투스 5.3 지원하고요. RCA 단자와 USB 포트도 함께 내장을 하고 있네요. 또한 적외선 리모컨 제공해서 컨트롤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교적 bookshelf 디자인의 PC 스피커보단 다소 작은 크기로서요. 책상 위에 놓고 사용하기 좋은 가격 대비 준수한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8. AMD 라이젠 7 8845HS CPU 탑재한 미니 PC입니다. 최대 65W TDP까지 지원하는 모델로 고사양의 gaming 미니 PC입니다. 내장된 780M 그래픽카드는 GTX 1650 Ti와 동급의 성능 보여주고요. 6800H CPU 대비 5에서 10% 정도의 성능 향상된 모델 탑재되어 있네요. 메모리와 SSD 논옵션부터 32기가 메모리와 2테라 SSD 모델 선택 가능합니다. 내장 그래픽카드의 성능만으로 웬만한 성능 커버됩니다. 미니 PC 중에서 가장 퍼포먼스와 성능 좋은 모델인 제품입니다. gaming뿐만 아니라 creative한 작업 환경에도 탁월합니다. 작은 본체로서 높은 퍼포먼스 찾는 분들껜 딱 원하는 상품입니다. USB-C, DP, HDMI, dual 2.5기가 기가 이더넷까지 확장성까지 좋은 제품입니다.
9. 할인할 때 판매량 급증하는 인기 판매 상품입니다. 샤오미 70마이 A810 4K 블랙박스인데요. HDR 녹화 화질은 가장 좋기로 이미 알려진 제품입니다. 소니 스타비스2 IMX678 센서, 4K HDR 녹화, f1.8 밝기 150도 화각, AI 모션 tracking 녹화, ADAS, 빌트인 GPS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소니 센서로 화질면에서 가장 좋은 퀄리티 보여줍니다. HDR 녹화된 영상 유튜브를 통해 어렵지 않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녹화된 영상 재생 시 프레임 저하 현상이 일부 발생한다는 이야기 있고요. 어차피 녹화용으로 구입하는 제품이지 재생용이 아니라는 점 판단하세요. HDR night vision과 60프레임의 높은 프레임 녹화 가능합니다. 화질만 놓으면 비교 대상이 없을 만큼 우수한 70마이 블랙박스입니다. 10. 추억의 레트로 게임들을 즐겨볼 수 있는 레트로 게임기입니다. 가장 인기 많은 R36S 레트로 게임기입니다. 640에 480 해상도 3.5인치 IPS 디스플레이 채용했고요. 더블 조이스틱 제공으로 좀 더 다이나믹한 게임 즐길 수 있습니다. 네오지오부터 닌텐도, 마메, 플스1과 PSP 게임까지 다양한 게임 탑재되어 있고요. 화면 생각보다 짱짱한 편이며 스펙도 가격 대비 꽤나 괜찮습니다. 기본 microSD에 게임 탑재되어 들어가 있어 따로 찾지 않아도 됩니다. 가격 대비 만듦새 꽤나 훌륭한 평가받는 제품입니다. 많은 레트로 게임은 스마트폰을 통해서도 즐길 수가 있는데요. 조작성, 컨트롤러, 부재 등 여러 부가적인 액세서리 구매한다면요. R36S를 구입하는 게 여러모로 훨씬 더 저렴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내 손안에 레트로 게임기 하나 들여보세요. 11. 현재 가성비 무선 마우스로 유명한 제품이 두 개가 있는데요. 그중 한 개인 어택샤크 X6 gaming 무선 마우스예요. 무엇보다 이 가격대에서 볼 수 없는 플래그십 칩셋 사용했다는 점이고요. 여기에 전용 충전 dock을 제공해 무선 충전을 지원한다는 점이에요. 26,000 dpi 지원, PAW3395 센서, 후아노 스위치 채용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구입할 가치가 있는 제품으로요. 유무선 블루투스로 동시 세대 연결 지원합니다. 55g으로 가벼운 무게에 최대 65시간 사용 가능하고요. 사용하지 않을 땐 전용 dock에 magnetic 충전 지원해서요. 매번 충전하기 위해 케이블 연결하지 않아도 됩니다. 가성비로 유명한 제품 중 하나인 어택샤크 X6 마우스입니다. 12. 극강의 휴대성을 자랑하는 아웃도어 장비죠. 플렉스테일 제로 펌프입니다. 굉장히 작아 휴대성을 고려할 만큼의 크기조차 안 되는 물건인데요. 상당한 펌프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인기 높죠. 에어매트리스형 펌프로 백패킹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하죠. 가방고리에 걸고 다닐 만큼 작은 크기를 보장하는데요. 불과 34g밖에 되지 않으면서 노즐에 장착하고 버튼만 눌러주세요. 간편한 사용성도 좋고 무려 6가지 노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범용 호환성도 뛰어나요. 불을 피울 때나 가정에서 압축팩 사용도 가능합니다. 소음은 68dB로 작고 내구성도 뛰어나 야외 활동에 탁월합니다. 유튜브에서 풀영상 후기 많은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13. 빔 프로젝터는 다른 기능 볼 것 없이 무조건 밝기가 깡패인데요. 그만큼 밝기에 따라 가격 차이가 꽤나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성비 뛰어난 인기 제품인 HY300의 업그레이드 버전 소개해드려요. HY350 모델인 해당 제품은 580ANSI 밝기를 갖추고 있어서요. HY300 대비 무려 2.5배 더 밝은 ANSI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화질이 더 선명하고 밝아 시청이 한층 더 좋아진 모델입니다. native 1080p 지원에 4K 출력까지 지원해주고요. 블루투스 5.0과 와이파이 6 지원은 동일하네요. 프리스타일 형태의 디자인을 벗어나 빔 프로젝터 전형적인 디자인 갖췄습니다. 화질과 밝기 고려하신다면 무조건 이런 제품 선택하는 게 좋아요. 가격도 초반 출시보단 많이 저렴해진 만큼 가성비 좋은 모델입니다. 14. 스마트폰 3축 짐벌 제품입니다. 비교적 3축 짐벌 중 가격대 저렴한 금액대의 제품인데요. 갤럭시나 아이폰 모두 손떨방 기능을 넣어두긴 했지만요. 3축 짐벌로 수평과 수직의 흔들림을 잡아주는 것만큼 완벽하진 않죠. 드라마틱한 영상 촬영할 때 3축 짐벌 있으면 정말 편해요. 특히 여행 가서 풍경 찍을 때 짐벌의 역할이 상당히 좋답니다. 앱 없이 간단하게 구동이 가능하며 수평과 수직 촬영 가능하고요. 320도 파노라마 회전 촬영도 제공합니다. FPV 모드, 조이스틱으로 조작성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2200mAh 배터리 탑재되어 최대 10시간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대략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이용한다고 보면 됩니다. 범용 3축 짐벌로 갤럭시부터 아이폰까지 다양한 스마트폰 호환됩니다. 영상 촬영이 많은 분들이라면 저렴한 금액에 만나보세요. 15. 단독 소개를 해드린 제품으로 11.4인치형으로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앞선 카플레이 모니터에 비해 높은 해상도를 갖추고 있어서요. 한층 더 또렷하고 선명한 화질 갖추고 있습니다. 모델에 따라 ADAS, LDWS 지원 차이가 있습니다. 전방 4K 녹화와 여러 편의 기능 찾으신다면 H70 프로 모델 사셔야 하고요. 카플레이 또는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만 쓰신다면요. H70 모델만 구입하셔도 괜찮습니다. In-cell 디스플레이 방식으로 개선되면서 해상도가 확 높아졌고요. 화질이나 색감이 달라져 한층 더 따뜻한 색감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0.1인치 커졌지만 11.3인치와 11.4인치의 차이 거의 없습니다. 앞서 출시한 모델과 달리 다시금 후면 측방 포트 위치하고 있어서요. 연결성도 좋아진 가장 큰 11.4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Sing that shit. Sing that shit.